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이렇게 촬영을 <laughs> 끝내고 미팅을 가려고 하는데 가기 전에 어떤 영상을 찍을지 대충 말씀드리려고요. 좀 고정을 시켜놓고 말을 할까? 네. 그게 뭐냐면요. 제가 곧 있으면은 그 출장을 가요. 출장을 가는데 도대체 새벽에 출장 갈 때 어떤 걸 준비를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면 어떨까 좀 싶어서요. 제가 출장을 가는데 준비를 하는 것들 대충. 다이어트! 다이어트는 꼭 해요. 그냥 여행 가기 전에도 조금 관리를 하고 가고 출장 가기 전에는 완전 좀 바삭하게 좀 하고 가요. 그리고 손톱! 손톱 바꿀 때도 됐고 약간 출장의 그 컨셉이라던가 이런 거에 맞게 손톱도 같이 그 네일 해주시는 언니랑 같이 상담을 해서 바꾸고, 착장! 지금 스케줄표가 나왔거든요. 오전에는 어떤 활동, 오후에는 어떤 활동. 그거에 맞춰서 맞게 이제 착장을 준비를 할 겁니다. 이 과정에서 뭐 협찬을 받기도 하고 그냥 제가 준비를 하기도 하고 해요. 그 다음에 영어 공부. <laughs> 제가 영어를 잘 못하거든요. 근데 물론 제가 한국 유튜버 대표는 아니지만 하지만 그 행사장에서만큼은 제가 한국을 좀 대표하는 인플루언서로 가는 거니까 갔는데 아무 말도 못하고 브랜드 담당자가 와서 뭐 이거 어땠어? 뭐 재밌었어? 물어봤는데 제가 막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런 게 좀 싫더라고요. 그래서 영어 공부를 좀 평소에도 종종 조금 조금씩 하는데 가기 전엔 조금 바싹? 자기 전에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하고 자는 <laughs> 편이에요. 네, 그리고 영상! 오늘 영상 찍은 것처럼 갈 때 어쨌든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기다리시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영상을 좀 더 타이트하게 준비를 하는 편이에요. 그럼 지금부터 같이 5일 동안 저랑 출장 준비를 한번 해봐요. 고고싱! 아까 미팅하러 가는데 제가 카메라를 안 들고 가가지고 아무것도 못 찍었어요, 오늘. 미팅하고 와서 영상 올리고 그리고 내일 촬영할 거 준비하고 운동하고 그리고 이제 자려고요. 너무 바빴다, 아침부터. <laughs> 저녁도 방울토마토랑 두유랑 먹었어요. 그리고 자기 전에는 짠! 시원스쿨 요거를 듣습니다.
좀 웃기죠? 제가 영어를 잘 못하거든요. 근데 제가 시원스쿨을 하게 된 이유가 얼마 전이란다. 한 3년 전, 2년 전에 이스라엘에 제가 출장을 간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이스라엘 출장이 한국 스텝이 아예 없었고 이스라엘에서 한국에 있는 이스라엘 대사관에 추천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대사관에서 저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스라엘에 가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한국 스텝이 아무도 없고 너무너무 낯선 나라였고 근데 또 너무 좋은 기회여서 놓치고 싶진 않고 그래서 제가 가게 됐어요. 진짜 그땐 영어를 아예 정말 지금보다 더 못할 때였거든요. 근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렇게 무서워하던 찰나에 이제 그러니까 CGV에 영화를 보러 가다가 시원하게 화장실에 한번 갔다가 가려고 갔는데 영화가 안 되면 시원스쿨이라고 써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라도 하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원스쿨을 그냥 들었어요. 되게 단순하죠. 영화가 안 되면 시원스쿨이라길래. 그래서 진짜 그때 거의 매일 진짜 울면서 자기 전에 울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. 너무 무섭고 걱정돼가지고. 근데 진짜로 가서 제가 한마디도 못하다가 급 그렇게 벼락치기로 공부를 한 한 달 정도 하고 가서 한 3일 만에 목이 쉬었어요. 너무 잘 놀아가지고 <laughs> 말 많이 하고. 그래서 그때 이후로 그냥 출장 가기 전에 한 일주일, 2주일 전이라도 시원스쿨 하나, 두 개씩 좀 듣고 가거든요. 그럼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자기 전에 듣고 자려고요. 한 20분? 길어봤자 30분밖에 안 해서 그래서 좀 부담 없이 들을 수도 있고 제가 집중력이 짧아서 긴 거는 못 들을 텐데 저는 되게 잘 듣고 있어요. 오늘도 한 20분 듣고 잘 거고 물론 근데 또 요즘 야나두가 좀 광고나 막 이런 거 되게 유행이더라고요. 그래서 야나두를 한번 들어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, 일단은 시원스쿨을 듣던 게 있으니까 마저 듣고 야나두 한번 해보려고요. <laughs> 나중에 비교 영상 찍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일단 저는 자야 될 것 같아요. 내일 이거 얼른 듣고 내일 촬영 있어가지고 얼른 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내일 봐요. 안녕. 지금은 아침에 대충 두유를 마시고 촬영을 하러 갑니다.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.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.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짠! <laughs> 너무나 변신했죠? 이제 시간이 없어서 얼른 제품컷 찍고 집으로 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! <laughs> 저는 지금 집에 가서 화장을 지우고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. 운동이 끝나고 몸이 시금치가 되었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사실 아까 낮에 콘스프를 먹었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콘스프 먹어서 혼났어요. 먹지 말라고. 저녁도 식단 지켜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자기 전에도 숙제로 스트레칭이랑 운동이랑 하고 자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하고 자고. 그렇습니다. 집에 가서 봐요. 안녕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고구마 되게 귀엽죠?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잘 먹겠습니다. 운동하러 왔어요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스쿨존입니다. 서행하세요.
네일 하러 갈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네일을 하러 왔어요. 이거 진짜 저의 인생 네일인데 안 떼고 버티다가 이제 출장 가기 전이니까 이제 네일을 새로 하려고요. 출장 가기 전에는 네일은 좀 새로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는 좀 특별해요. 제가 준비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. 제가 이번에 디올 출장을 가니까 좀 특별하게 그거에 맞게 네일을 하고 싶어서 요청을 드렸어요. 저 네일 해주는 언니한테. 네, 이렇게 시안을 보내주셨어요. 디올 컨셉에 맞는. 너무, 너무 감동 아닙니까? <laughs> 너 지나간다. 지나가신다. 갓 영세. <laughs> 갓 영세님 지나가셨다. 하여튼 그래서 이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네일 그 컨셉에 맞게 좀 하려고요. 부탁드려요. <laughs> 살 빠졌어요?
헬쓱해졌는데?
그 디올 출장 때문에 빼고 있어요.
음,
계속.
좀 많이 뺐어요? 한 4, 5kg?
그 정도까지?
그 정도까지 아니에요?
아, 진짜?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어요.
어, 아니, 여기가 엄청 얄쌍해진 것 같은데?
아, 몸이 빠져야 되는데. 근데 내가 잘 안 빠져. 모두가 다 인정해.
아,
그 근육 트레이너분들도 정말 좀 근육도 잘 안 붙고 살도 잘 안 빠지는 거기에 이제 영세 네일 이렇게 <laughs> 들어가는 거지.
내 네일.
정이 끝났습니다. 밤이 되었어요. 짠! 디올 네일 너무 예쁘죠? 이것 봐요. 그리고 여기도. 이거 완전 딱 디올 그 느낌 나지 않나요? 헉, 너무 예쁘다. 최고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올에서 옷을 보내주셨어요. 디올 거기 상해 거기 파티 메인 파티 때 입고 올 옷을 보내주셔서 제가 여기서 이제 골라야 되는데 두 가지 중에서 고민을 엄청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좀 보여드릴게요. 짠! 원피스나 스커트일 줄 알았죠? <laughs> 이거 되게 근데 세련되고 예쁘지 않아요? 블랙 수트? 예쁜 것 같아. 바지 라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늘 중요한 행사나 이럴 때는 전 원피스나 스커트를 입었는데 좀 이번엔 좀 색다르게 manish한 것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는 조금 더 깔끔한 라인이에요. 이것도 핏이 되게 예쁘고 그래서 고민돼. 블랙으로 결정했습니다. 블랙이 좀 더 액세서리 같은 거 스타일링하기도 좋을 것 같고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행사에 깨끗하게 입고 깨끗하게 반납을 할 거예요. 그럼 잘 입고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에 맞는 액세서리를 조금 보러 가려고요. 액세서리 리즈가 사줬어요. 생일 선물. 또 운동 왔습니다. 마지막까지 열심히.
라면 먹기 대신 누워서.
쌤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둘, 셋, 넷, 일어나주고요. 다시 내려오세요. 이제 일어날 때 한 번에 하시면서 쭉 올라가요. 으쌰. 다시 다운. 내려가다가 둘, 한 번에 으쌰, 일어나요. 팡! 일어나고 다시 둘, 둘, 으쌰, 일어나요. 오케이. 세 개만 더 합니다. 하나, 후, 둘, 이렇게 이렇게 하시나요? 좋아요. 이거 둘, 둘, 다시. 둘, 둘, 으쌰, 그렇죠. 둘, 다시.
여러분, 눈이 옵니다. 안녕하세요. 그래도 다행인 거는 어제 좀 늦게까지 짐을 거의 다 쌌어요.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은 8시까지 가서 운동하고 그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마음 편하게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갑자기 긴 새벽이 뿅 하고 나타나서 좀 놀라셨죠? 더 놀라실 일은 여기는 도쿄입니다. 상해 가는 출장 준비 영상을 찍다가 왜 갑자기 시공간이 이렇게 훌쩍 뛰어서 여기까지 왔지? 싶으시죠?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마무리 멘트를 엄청 열심히 했었는데 편집하다 보니까 그게 어디 간지 모르겠더라고요. 없어져서 이렇게 따로 찍고 있습니다. 늘 브이로그가 뚝 하고 끊기거나 그러는 게 뭔가 좀 마무리가 찜찜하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도 좀 많이 지났고 <laughs> 상해에 갔다 와서 이미 도쿄에 지금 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무리 멘트를 합니다. <laughs> 물론 매번 이런 식으로 출장을 준비하는 거는 아니에요. 그냥 어떨 때는 출장 가기 전에 머리를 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좀 다이어트는 신경 안 쓸 때도 있고 보통 그런데 평균적으로 출장을 가면 그 정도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출장 준비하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상해에서 찍었던 진짜 진짜 멋있는 비디오는 곧 제 본 채널에서 아니면 지금 어쩌면 올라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. 본 채널에서 볼 수 있으니까 여기서 봐주시길 바랄게요. <laughs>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